일로 하는데 이쪽 역류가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계속 화장실에서 조금 써도 그렇고 이쪽으로
관이 주적 안에 있네요.
지금 나가는데 지금 계속 나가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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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걸 계속 지금 빨아들이고 해도 업자 불러가지고도 빼내고 주방도 빼내고 했는데도 안 돼.
예, 예. 예.
최근에 지금 3주 동안에 2번 불러서 뺐어요.
예.
설명을 드릴게요, 사장님.
예.
이게 원래 칸이 6칸짜리예요.
예.
6칸을 한 사람 다 쓰는 거거든요, 지금 한 분이.
예. 예, 예.
한 분이 쓰는데 이게 계속 일로 나온 것 같아요. 일로.
예.
예.
예, 예.
이게 두 개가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인데 여기서 배관이 이렇게 나와서 배선 나와가지고 이 라인을 통해서 여기서 다 쪼개져 나간 것 같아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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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위치가 이렇게 나와서요.
그렇죠. 나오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간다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로 하는데 이쪽 역류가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네.
계속 화장실에서 조금 써도 그렇고 이쪽으로
관이 주적 안에 있네요.
지금 나가는데 지금 계속 나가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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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이걸 계속 지금 빨아들이고 해도 업자 불러가지고도 빼내고 주방도 빼내고 했는데도 안 돼.
예, 예. 예.
최근에 지금 3주 동안에 2번 불러서 뺐어요.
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같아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예?
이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뚫을 수는 있죠. 근데 작업이 어떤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확인해 보는 거죠.
네. 아, 예, 예.
뭐 공사를 하는 상황 아니면은 어느 정도 다 할 수 있죠.
이게 지은 지 3년밖에 안 됐어요.
막힌 거는 다 뚫을 수 있어요.
비용은 어느 정도 맥혀야 돼요?
이제 그거를 보는 거죠, 지금.
네, 보고 먼저 얘기를 해주세요.
원인도 보고, 예, 해야 되니까.
예, 먼저 얘기를 해야지.
일단 10m 들어가거든요.
예.
혹시 여기서 스프링을 넣으면은 진동 소리가 다다다다닥 소리가 나요.
예. 예.
혹시 그 소리가 나면 말씀 좀 해주세요.
여기서요?
예, 이 부분에서 소리가 나면, 예.
많이 나면? 예.
왜냐면 라인 저쪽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중간에 꺾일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예. 작업 영상 좀 찍겠습니다.
예.
<laughs>
철철 저기 한 거는 이제 물 가라앉았는데?
가라앉죠?
예.
빠지죠? <clears throat> 사람 혹시나 여기 다닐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냄새 나네. 양이 많이 나와요. 막 덩어리가 막 나오네.
그러면 이거는요, 막히는 이유는 기름입니다. 예,
유지방 유방 끼는 거예요.
유지방이
예.
기름이에요.
어우, 지금 유지방 엄청 나오네.
제가 물 틀어놨었거든요.
어디로요?
세면대요. 화장실 세면대.
기름이 막고 있죠? 나오죠? 예. 그 구간이 지금 막혀 있는 거거든요.
예.
거기를 집중적으로 지금 청소를 할 거예요.
예.
혹시나 모릅니다. 모듈이 여기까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말씀드릴게요.
혹시나 나오면 조심하시고 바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어떻게 막히셨어요?
사장님 하나 더 드려야 돼요.
예, 예. 이거는 제 명함이고요. 뒤에는 계좌번호고요.
예, 제가 그 사진을 좀 보내드릴 테니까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나중에 처리해 주시면 되고, 자, 정리 좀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구간 잘 기억해 주세요.
예? 예, 예.
아까 여기 하는데 덩어리가 덩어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화장실 써도 되나 해가지고.
써도 돼요.
이제 정상적으로 쓰셔도 돼요.